네, 오늘은 저의 수첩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릴까 합니다. 뭐 별거 아니긴 한데 중간에 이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음, 보통은 이제 고등학교 단계랑 중학교 단계는 초등학교 엄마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어떤 문제집이 좋은지, 아니면 이렇게 보면 내신 자료 구하는 사이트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도 따로 해놓고, 이렇게 고등학교 일타 강사들이 누가 괜찮은지 뭐 이런 것도 적어놓고, 어, 중학교 일 학년 저희 아들 이제 학교 출판사 뭐 이렇게 적어놓은 것도 있고, 과학 문제집은 뭐 내신용, 뭐 내신 수능 대비를 하기에 어떤 게 괜찮은지 이제 그런 거 이렇게 잡다하게 많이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쵸? 보통은 저처럼 많이 이렇게 표시해서 다 적어놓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다른 이제 엄마들하고 조금 다른 게 하나 있다라면 아마 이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렇게 저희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친구 공부하는 거랑 초등학교 사 학년 친구 공부하는 수학 문제집에 대한 이렇게 표로 도식화 해가지고 어, 정리를 했습니다. 어, 이거를 하면 좋은 점이 있어요. 우선은 이렇게 한눈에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사 학년 현재 일 학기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고, 육 학년 이 학기까지 공부를 저는 이제 목표를 잡고 선행학습을 진행을 할 건데, 저는 문제집 수학 같은 경우는 초등과정에서는 디딤돌, 기본 플러스 응용, 센, 최상위 S, 최상위 이게 제일 이 단계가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시작을 했고, 이렇게 보시면 사 학년 일 학기하고 이 학기는 디딤돌 기본 플러스 응용이 하나, 두 개 이렇게 공부했다는 표시 색칠을 했거든요. 공부를 할 때마다 이렇게 색칠을 하는데, 어, 여기에서 보시면 오 학년 일 학기하고 이 학기부터는 기본하고 응용을 하고 기본 플러스 응용을 안 하는 걸 표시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 이제 엄마표로만 수업을 하다 보니까 기본 플러스 응용 한 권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그냥 센이나 최상위로 넘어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플랜을 짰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첫째랑 둘째가 성향이 너무 달라서 둘째 같은 경우는 기본이랑 응용을 이제 인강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같이 공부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엘이아이에서는 기본 플러스 응용 문제집은 없고 기본 따로 응용 따로가 있어서 하는 수 없이 그 이제 문제집하고 병행할 수 있는 어, 동영상 강의의 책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학년 일, 일 학기하고 이 학기도 이렇게 공부를 할 예정이고, 요건 그 대신 이렇게 X. 만약에 이제 수학 공부를 할 때 아이가 중간 단계 정도 수준에서 조금 위, 이상이 되거나 중간 단계 수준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기본이랑 응용은 안 하시고 기본 플러스 응용이나 센으로 이렇게 학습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에 맞춰서 이제 학년별로 단계별로 한눈에 보일 수 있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순차적으로 공부를 할 건데 우선은 육 학년 이 학기까지 기본하고 응용을 학습을 다 한 다음에 센이랑 최상위 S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색칠을 하면서 육 학년까지 언제 어떻게 나갈지 이렇게 한눈에 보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친구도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하고 있고, 이제 뭐 전체 여기 이해도까지 학습하는 거를 현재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 표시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관리를 하다 보면 초등학교 때의 느낌과 또 중고등학교가 되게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중학교는 또 새로운 학습을 관리를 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되게 연구도 많이 하고 고민도 되게 많이 하고 이제 공부도 해야 되는 지금 뭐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공부를 한다라는 건 문제집을 풀어본다라기보다 어, 중학교 일 학년에는 국어 문제집이 어느 게 더 괜찮은지 뭐 이런 거를 중간에 너무 요즘 문제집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일일이 이렇게 수첩에다 하나씩 적고 하다 보면 한 반년 정도 지났을 때 그 수첩 한 번씩 이렇게 돌려서 보면, 아, 이런 것도 몰랐는데 지금은 여기 정도 수준까지는 내가 너무 쉽게 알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좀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첩이 이제 한 권 끝날 때쯤 되면 아마 조금 더 똑똑한 엄마의 정보력을 갖지 <laughs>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하여튼 오늘은 제가 수첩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렸습니다.